진짜 저 되게 몇 년 만에 불러봤네. 어, 우리 어르신들 계시니까 어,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. 아버지들이 살아보니까 그럴 거 아니야. 내가 뭐 어르신들 앞에서 뭐 가르치려는 게 아니라 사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. 잘 사는 거. 남한테 욕 안 먹고 사는 거. 어, 난 진짜 욕 먹기 싫어갖고 남자들이 벌써 눈이 막 눈빛이 이상하면 난 막 준다 그러거든. 근데 너무 딜이 돼서 그런가 안 먹네. <laughs> 자, 우리 화등. 어, 나는 원래 엠알을 안 써요. 그냥 노래방에 있는 그 음악을 쓰기 때문에 화등 어, 하나 해서 또 황진이도 하나 해서 주세요. 그리고 우리 저 뒤에 계신 오빠들도 등산 오신 거예요? 등산? 운동 삼아서? 어? 아유, 꼬라지 보니까 언니들이 눈치 줘갖고 나온 것 같아. 근데 내가 오빠, 오빠들보다는 한참 어리지만 이제 오십 조금 넘었을 텐데 집에 붙어있을 필요 없다. 너들도 너들 인생 사는겨. 아까 우리 아라 얘기 못 들었어? 요즘 저 아버지들이 자다가 막 터진대 엄마들한테. 그래서 왜 그러나 했더니 자다가 눈 떴다고. <laughs> 자다가 눈 떴다고. 그러니까 우스운 얘기인데 자다가 눈 떴다고 할아버지들 막 팬대. 그러니 엄마들이 요즘에 엄마들 그나마 코로나 때 모임이 없으니 망정이지 불과 한 삼, 사 년 전만 해도 코로나 생기기 전에는 엄마들이 모임 갔다 오면요, 그날은 집안이 아주 풍비박산일이야. 설거지를 해도 평소 같으면 조심조심 하던 양반이 모임만 갔다 오면 성질이 나 있는데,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어메 씨발거 나만 있어. 서방 새끼 나만 있다고. 다들 사내가 누워있는데 나만 있다고. 그럼 구박받기 전에 이렇게 그렇지 멋있게 하고 밖에 나와. 인생 뭐 있어. 어. 어? <laughs> 지금 안 죽으면, 죽으면 안 되지. 이렇게 잘생겼는데. 이게 근데 오래 살면, 오래 살면 여자들 입장에서는 남자가 좀 밖에 안 나가나? 그러면 여자가 좀 편하거든, 마음이. 그리고 밖에서 가끔 식사도 함께 하고 들어오세요. 여자들이 그걸 바래. 근데 언니 그것도 거꾸로 남자들도 입장 바꿔놓고 마누라가 집 나갔으면 하는 놈들도 있을겨. 지가 나가긴 귀찮으니까. 아, 오빠네 집이 그래요? <laughs> 아이고 참 남자들이 나이 먹으면 불쌍하다고. 친엄마한테 백만 원 붙여주고 우리 엄마한테 삼만 원 붙여주라는데 <laughs> 오늘 생신인데 못 갔거든. 자, 그러면 화등 어, 디스코 그냥 원, 원 리듬으로 어, 하나 해서 화등. 그리고 황진이 어, 저 얼굴 봐라 꼬라지 봐라 안 해주면 되겠냐? 인사 푹.
머리만 빠마만 잘 나왔어. 아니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런 머리가. 저도 지금 머리가 풀리면 이만큼 오는데 자르고 싶은데 저는 결이 안 나와갖고 못하겠더라고. 우리 서준마 <laughs> 혹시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? 하나 해주자. 남이가 아이고 내 어쩐지 그거 안 하고 싶더라. 알아서 해줄게. 예. 그러면 우선 화등을 먼저 한 곡 주고 단곡으로 주시고 어, 이따가 남이가 하고 황진이를 엮어서 갑시다. 차렷. 우리 저기 요즘에 눈치 눈치 보고 구박받는 우리 오라버니들을 위해서 <clears throat> 어? 노랭이 티비에서 후원했어요? 누가? 콩새님 아닙니까? 콩새님? 누가 후원을 하셨다. 소중한 슈퍼챗. 우리 청풍명 장민이 장민이 먹고 사는 홍단이. 음. <laughs> 자, 우리 청국명월 언니 소중한 슈퍼챗. 장민이 장민이 먹고 사는 홍단이. 음. <laughs> 요즘 이렇게 먹고 살아요. 이 코로나 때문에. 그 혹시 오빠들 저 집에, 집에서 밖에 나오면서 이런 거 막 안 갖고 나왔죠? 주머니 이런 거 없지? 아, 내가 볼 때 이쪽에 저, 저 까만 마스크 쓴 오빠가 왠지 주머니에 이런 거 하나 있을 것 같아. 오빠 혹시 이런 거 하나 없다? 오빠 한, 응, 하나만 듣지 마. 제일 보기에 내가 보기엔 오빠 네가 제일 건물주같이 생겼어. 응, 어, 많아? 응, 있을 것 같아. 응, 봐봐. 어. 아이고 지랄하고 삼만 원 있는 것을 내가 만 원 뺏어. 고맙습니다. 오빠는 없지? 없나? 아니 지랄하고 또 내가 삥 뜯을까봐 주머니에도 안 갖고 오고 저 저 저 저 오빠 말만 말만 하지 말고 네가 하나 줘라. 그래 집에 있으면 그 꺼줘. 아이고 그렇지. 잔돈 거실러 드릴까요? 어 가시 어 얼마 쓸래? 안, 안 해? 아씨 만 원 더 뺏을 수 있었는데 잔돈을 안 바꿨네. <laughs> 오빠 줄 건 없고 Thank you. 뭐 어차피 누가 만지지도 않는 거 한번 줘야지. 응. 아 이거 빼놓고 자. 오빠들이 부담스럽겠다. 이거 공금이에요. 제 거 아니에요. 어머 이렇게 많아. 어, 밟어 밟어. 이쁜 언니 밟어. 언니 저거 주워줘. 나 허리가 안 구부러져. 응. 없어요 또? 없어요? <laughs> 자, 화등 차렷 경례. 너무 커. 조금.
이름 앞에 내려서야 합니다. 이미 떨어진 꽃잎이에요. 백 년도 못 살면서 거꾸로 선 너의 모습, 해가 지면 돌아오는 녹슬이 울음소리 이 집은 어렵고 저기 내 사랑의 사랑을.